이번에는 오일 파스텔로 그리는 새우. 등껍질에 밝음 남기며 다홍색으로 슉슉. 붉은 새우여도 붉은색만 있으면 단순하니까 다른 색도 찹찹. 윤곽 테두리는 너무 강하지 않은 색으로 쭉 따기. 밝은 오렌지로 남겨놓은 하얀 면 옆에 블렌딩. 와사비색 콕콕, 레몬색도 콕콕, 올리브색으로 남은 다리도 정리합니다. 수염 삐용. 이제 새우의 어둠을 잡아봅니다. 관절 사이도 톡톡. 다리 사이는 어둠으로 구분해주고 약간의 입체감도 더해주기. 딱딱한 어둠 옆에 갈색으로 살짝 풀어봅니다. 새우 머리에 점박이 같은 게 있어서 보라색으로 콕콕 찍어봤어요. 마지막으로 사용한 색상들 또로롱 정리하면 끝!